삼천오백억이라는 숫자를 처음 들었어요.
음.
아예 그냥 cash in 현찰을 때려 넣으라는 거에서요. 저 처음에 그게 사실인가 했어요.
에스비씨.
안 믿어졌어요. 음. 그러한 압력, 그 엄청난 압력을 지금 버텨서 벌써 이제 팔월, 구월이잖아요.
아, 너무 대단하죠. 일본도 사인했는데.
이 두 달을 버티는 나라가 없어요.
음, 맞.
이 부분이 제가 어제 조간신문이 아주 한국의 언론 사상 역사적이라고 보는 게 조선일보 한겨레가 똑같은 기사를 일면 톱 기사로 어, 냈어요.
네. 그러니까요. 예.
그러니까 아, 오랜만에 보수진보 협치가 이루어지는 지점이고 하나의 국민적 컨센서스가 어, 최근 며칠 사이에 형성이 됐다.
음, 음. 네.
그거는 이거 관세 협상을 서명해주면 안 된다.
음.
적어도 여기에서 어, 우리 주류 언론들은 보수진보를 이미 초월했다.
예.
아, 이게 분명한 사실이고요.
네.
어, 국민의힘은 눈치정당입니다. 이러는 가운데 무슨 말을 해야 될까?
네.
자기 언어를 못 찾고 있는 일정 정도 눈치 정부지. 이거는 저 양식이 있는 어떤 주류 언론들은 다 한 목소리로 내고 있는 오랜만에 보수진보 협치를 좀 봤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어, 관세 협상에 대해 가지고 나는 항상 그 저 조지아 사태 있기 전에 이재명 정부에 어디까지 버틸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좀 궁금했는데 백 일 기자회견에서 이재명 대통령 태도가 의외로 확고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
네. 예.
어, 이면 합의 없다. 그다음에 국익에 반하는 협, 어, 서명 못한다.
예.
어, 그래서 내부적으로 뭔가 단단하게 형성이 돼 있구나 하는 걸 그때 처음 확인한 거고 그 뒤로 그것이 저 정당을 초월해서 확산이 되더라고.
네. 네.
거기에 이제 조지아 사태에 그 우리 구금자들이 인천공항에 도착한 날 불을 지른 거예요.
음.
그 인권유린이나 참상이 모든 언론에 다 나갔거든.
네.
어, 이렇게 되면서 어떤 그 저는 이게 국민의힘만 빼고는 국론 결집이 되고 있다.
음.
예, 되고 있다고 저는 봐요.
결집이 되고 있다. 음.